비잔틴 속국 부활 굳이 필요 없어요. 어차피 명분은 성전 쓰면 돼가지고. 이게 원래 콘스탄티노플 넘어가는 게 되게 걱정인데 어떻게 뚫은지 몰라도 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운 좋게 넘어갔네. 원래 이거 넘어가기 되게 힘든데. 넘어가려면 막 일로 돌아서 가거나 아니면 지중해 해군 뚫으려고 뭐 동맹 빡시게 찾거나 그래야 되는데. 아, 개종 빠르다. 네가 나의 블루급이 됐냐? 자식 좀 큰 전쟁에 불렀네. 그래? 저 녀석은 그동안에 맵핵으로서의 역할을 잘했. 야, 길 네가 받아야지. 야, 난 길 못 받아 임마. <laughs> 야, 도와줄게. 길 좀 줘봐. 아저씨, 스마니한테 길 좀 받아봐. 내가 도와줄게. 힘이 없어 보이는데? 됐다. 네가 그동안 나의 옵저버를 해줬으니까 한번 도와준다 내가. 근데 지 혼자서도 이기는데? 뭐지? 왜 불렀니? 알아서 너무 잘 이기는데? 그래서 얼마나 먹고 싶니? 우리는 길 막히기 전에 얼른 돌아갈게.
많이 먹었네? 국고를 채워라를 아직 안 깼네. 국고 한번 채워야겠군요. 이제 인플 많이 안 올라요. 워낙 수입이 괜찮아져가지고. 국고를 한번 채우자. 뭐야, 단치 뭐야. 오로모족의 이주 떴다. 저거 은근히 짜증나는데. 그 이주에 온 놈 다 목을 따. 죽이면 안 올 거 아니야. 관대하게 이거를 받아주니까 자꾸 이주를 오지. 그래서 너무 착하면 탈이라니까요. 오는 족족 그냥 다 목을 따버리면 안 올 텐데. 왕이 죽었네요. 아, 뭐 왕님 나이 많았으니 뭐. 와, 참된 관용 되게 높다. 뭐 이벤트도 있긴 하지만 죄인 포함해서? 그러면 이벤트 빠지고 죄인 빠지면은 8이겠네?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섭정인데 정통성이 오르네. 오로모족 극혐. 와, 이게 오로모족 이주 마이너스 8%가 있는데도 속도가 저만큼이 나오네. 개종 능력 쩔긴 한다. 원래 얘네들 개종 진짜 잘 안되는 애들인데 그걸 그냥 선교 능력으로 짓눌러버리네. 11%. 예레반 지금 조지아 땅이에요. 조지아 죽고 있네 근데? 마지막 보너스는 별로 필요하진 않아서.
물론 있어서 나쁠 거야 없지만. 뭐야 이거. 이런 거 돌려놓으면 나쁠 게 없죠. 전문성이 쌓이니까. 공성 이짤 혹시 모르니까 맞네, 공성이. 공격적인 혐의라도 찍어야지 좀 전투력이 높은 애가 나오지. 아, 오스만은 그래도 백연대가 나오네. 다음번에는 발칸을 뜯어내야 돼. 넌 수도가 어디니? 여기네. 이번 전쟁에선 발칸을 뜯어야지. 리턴 코어전은 안 할 거예요. 코어 비용이 싸기도 해서 굳이 속곡 쓸 필요는 없고. 첩보왕 구축 써가지고 첩보왕 좀 빨리 올려놓고. 코어를 좀 괜히 박았나? 동맹이 더 늘었네. <laughs> 얜 땅 준다면 온대 이젠. 야, 니가 낄 짬은 아니잖아. 낄 때를 껴야지. 니가 낄 전쟁은 아니야. 가지크무크 아주란. 아, 참 진짜. 아, 돈이 좀. 아, 이번에 스마니한테 돈을 좀 뜯을까? 스마니 지금 빚이 있나? 내가 돈을 그동안 잘 안 뜯어가지고. 빚 없죠. 공력 한 무리 뽑고. 육군 유지비 어마어마하긴 하네.
자, 너무 방심하지 말고. 아이고, 요새 살짝 아깝긴 하네. 아주란 나와. 나와 이놈아. 얼른 기어 나와. 어? 뭐야, 1000명? 한 달 되지 않았어? 아이씨, 한 달인데 뭔 1000명이야? 무슨 명나라도 아니고 1000명이야. 아, 저 도망가는 거였어? 들어오는 건 줄 알았는데. 병력 어디로 보냈냐 얘는? 배 탔나? 배 안 타는데? 네, 안녕하세요. 뭐야 이놈은? 병력이 없어? 있는데? 딴 전쟁 났어? 없는데 딴 전쟁도? 수도 뚫어라. 헷갈리면 수도 밀어. 아, 카이로 뚫리면은 좀 귀찮긴 하다. 내려가자. 카이로 밀리면은 저기 우리 수도까지 직행이라 가지고 장군이 좀 어디를 151컷? 아, 저기.
아주라는 군대 돌아왔네. 더 싸워. 오케이. 아, 불안하게 마무리를 잘 못해. 건조. 그냥 싸워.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빼네? 저기로 뛰어. 장군 하나 빠지고 내려와. 가끔가다 유로파가 크킹보다, 아니 크킹이 유로파보다 쉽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니 뭐 가끔가다는 아니고 사람에 따라서 쉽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유로파가 더 쉬웠습니다. 이번 전쟁에선 오스만이 운빨이 좀 안 터지는구만. 괴롭히긴 누가 괴롭힙니까? 나랑 스마니 형이 얼마나 친한데. 이게 다 친하다는 표시입니다. 방직에 기어 들어왔으면 땅을 뜯겨야지. 맞고 그대로 공성해라. 아, 이렇게 드래그가 안돼. 선 넘지 마십시오. 무슨 말도 안 되는 비유를 하고 있어. 일로 가자. 그대로 올라오면서 공성 한번 해볼까? 조금 위험하긴 한데 한번 해보자. 이번 판은 운이 좀 있긴 했어요. 오스만이 이념이 좀 시원치 않아서 경제 가고 있네. <clears throat> 오스만이 이념을 쓰잘데기 없는 것들을 찍어서. 아, 얘네 군대 여기 있네. 가지 마라. 올라와라 그냥. 피니스로 가봐라.
오스만 사기 지금 엄청났다. 상태 보니까. 전쟁 져가지고 위신 개판 나니까 이거 사기 완전. 네. 오스만이 경제를 찍은 이유는 조금이라도 더 많은 배상금을 주기 위해서임. 감사하십시오. 아, 전쟁 배상금을 내기 위해서였습니까? 방에 그런 깊은 뜻이. 아이고. 오스만은 후반부 가면은 어지간해선 할만하지 않나요? 중반부까지는 센데 한 1700년대쯤 되면은. 무역경제? 아니, 무역은 안 찍었습니다. 저거 뭐야, 영향? 영향입니다. 너가 가라. 딴 놈 부르려 그랬는데. 아니다. 네가 가깝다. 네가 가라. 넌 저거 잡으러 가라. 아래쪽에 적대 많네. 잠깐 이거 합류가 기다려. 그냥 빼고. 이번에는 발칸 쪽을 챙길 겁니다. 뒤에 애들 좀 챙겨와야 되는데. 친구가 겁이 없네. 사기 4.1. 그래도 아, 이거 군사 기술을 올렸구나.
어디에 도망갈라고 친구야. 왔으면 대가를 치르고 가야지. 여기 도착했고. 아, 이거 장군 없네. 이것밖에 없어? 튀니스 뭐야? 모로코랑 싸우고 있네? 모로코 맞나? 모로코 맞네. 오스만이 참전 거부한 타이밍 노렸구만. 튀니스 동맹 아님? 아, 오스만 튀니스 동맹이요? 아, 뭐 끊을 거면은 튀니스 쪽에서 끊어야죠. 아, 야, 그거 움직이면 안 되는데. 오스만 쪽에서 튀니스 동맹을 끊기에는 승점 10점이 아깝습니다. 승점 10점이면은 보다 많은 것을 챙길 수 있습니다. 아, 결국엔 못 뚫어가지고 전투가 나냐? 저거를 그니까 이게 그 전에 42% 이럴 때 뚫었으면 안 나는 거 아니야. 다행히 제가 안 들어오네. 진작에 뚫을 기회 많은데 그걸 못 뚫고 저 봐, 저 봐 하는 짓거리. 형 가라. 가라 좀. 324 주기. 오, 국가 불만도? 능력치는 어중간했는데 트레이시 S급이네. 86점. 전쟁 기간이 생각보다 짧군요, 아직. <laughs> 저거 3번 연속 당했을 때 유로파 껐다고요? 현명한 선택입니다. 카이로 요새를 업그레이드 해버려야 되나? 너무 잘 뚫리긴 하는데 이쯤 되면은. 와, 수비군이 한 달이 지난 거 아니야? 오래 지나봐야 두 달이잖아. 근데 무슨 보헤미아요? 보헤미아 신농 황제 먹었다가 종교전쟁에서 패배하고 탱복해졌습니다. 어디 덤벼? 곰방지게. 테크 올려? 카이로 대처하면 휴전합시다. 섬을 이렇게 먹을 수가 있네? 여기를 안 따도? 땅으로 이어줘서 그런가? 원래 옛날엔 못 먹지 않았나? 돈까지. 자, 네, 판도 깔끔하게 먹어드렸습니다. <laughs> 바로 채찍 무엇? 1% 넘었네, 1%. 또 스피드로 채찍이 날라오네.
하나 내려와. 저기 공성, 아니 공성이래. 개종됐나? 그죠? 자치도 올려버리고. 아, 이게 자치도 내려야 되는데, 아니 자치도 올려야 되는데 내린 땅이 하나 있어가지고 불편하구만. 가능한 주의수 추가. 최소준주 자치도. 최소준주 자치도가 낫겠네요. 땅을 많이 먹을 거니까. 러시아 등장했고, 이제 오스만은 뭐 다 처리된 것 같으니 맘루크 밀어볼까? 다음번엔 메카를 먹던지. 왜요? 헝가리가 합병했나요? 아, 합병했구나. 우리 헝가리가 오구리를 합병을 했네. <clears throat> 그래봐야 약한 건 똑같지. 군대 30연대 나오네. 꼴랑 30연대가 다네. 가짜 로마가 반란군이 나온다. 보충은 다 됐고. 반란군이 따로따로 나오는데 많이도 나오네. 다음 모레아, 그리고 세르비아. 자, 모레아 친구들 나와보세요. 나올 수 있으면. 나올 수 있네. 다음은 세르비아. 개종 끝나면은 반란군 안 나오고요. 나오네. 어쨌든 다 잡았습니다.
훈련소? 비싸네. 준주 봅시다. 29, 31, 32. 생각보다 개발도가 별로다. 그렇게 높지가 않네? 발칸 쪽이? 차라리 아나톨리아 쪽이 더 높네? 군대를 좀 한계치 가깝게 굴리다 보니까 비싸긴 비싸다. 용병을 거의 뭐 아예 안 쓰고 있는 수준인데 11개 쓰는데 유지비 피면 한 70원씩 나가네. 뭐 원래 유로파는 육군 쓰는데 돈 다 쓰는 거지. 육군이랑 부패도. 일단 인플 좀 내립시다. 정통성은 어차피 금방 오르고. 후계자 안 나오나? 그러니까 우리 후계자 왜 또 결혼 못하고 있냐? 장가 좀 가자. 아니 이래봬도 그 세계 1위 나라의 그 여왕인데, 여왕님 되시는 건데 왜 이렇게 인기가 없어? 뭐지? 우리 후계자가 뭔가 좀 문제가 있나? 많이 못생겼나?